지점에 위치한 사람들은 앞쪽 버스를 타야 할지 혹은 뒤쪽 버스를 타야 할지 혼란스러움을 느낍니다. 뒤쪽 버스와 가까운 사람들이 먼저 버스에 탑승하게 되면서 중간 사람들은 억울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해결책을 논의했고 여러분께 이에 대한 의견을 여쭙고 싶습니다. 실험은 동일한 상황에서 해결 방안이 없을 때, 있을 때 두 가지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이후 인터뷰에서 여러분은 해결책에 대한 솔직한 의견을 나눠주시면 됩니다. 대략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실험 참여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해결책이 제시되지 않은 문제 상황 그대로에 참여하고 이후 해결책이 적용된 상황에서 실험을 진행하겠습니다. 상황은 버스가 연속으로 배차했을 때이고 현재 중간 지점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현재 줄이 끊길지 않을지 모르는 상황이고 앞쪽에 계속 줄을 설지 뒤쪽에 갈지 상황을 보고 움직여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약간 수정사항이 있는 게 저희가 앞쪽에 서는 분이랑 중간에 서는 분이랑 뒤쪽에 서는 분이랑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 놓았어요. 그래서 앞쪽에 서는 분들 배치시킬 거고 중간에 계실 분들 배치시킬 거고 뒤쪽에 계실 분들 이렇게 배치를 시켜 놓을 거고요. 어, 최대한 자연스럽게 아, 이렇게 버스가 연속으로 정차했을 때 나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구나 하는 점을 그냥 자연스럽게 생각하면서 움직여주시면 되고 버스 역할을 이 두 분이 해주실 거예요. <laughs> 버스 역할 이 두 분이 해주실 거예요. 어, 이, 이동할게요. 그늘에서 해요.
아, 어떡해요?
그늘에서 해요.
그래서 해요.
나요, 나요 대기하고 있어.
그늘에서 해요.
그늘에서 해요. 미안합니다. 여기 장소가 여기밖에 안 돼서.
What? 아, 이게 버스 그 이미 붙여놨어.
뚜비, 뚜비 여기 설명드릴게요. 여기가 버스 정류장 간판 있는 곳? 네. 간판 있는 곳이고요. 이쪽에서 이쪽까지 중간 지점이고요. 뒤쪽에 여기 몇, 몇 분 세울 거예요. 뚜비 여기.
그냥 줄을 쭉
응, 그냥 쭉
그냥 줄을 쭉 한 줄 서면 돼.
여기, 여기, 여기.
나랑 컴.
나의 나의 이쪽.
왜 이렇게 웃기?
어, 나예를 부르는 수많은 목소리. 여기 거리가 좀 나는.
그냥 그 간격을 좀 넉넉하게 해서
간격 넉넉하게.
기다리는 것처럼 합성해 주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 거리두기
네, 모르는 모르는 사람이랑
다 모르는 사람.
다 모르는 사람.
다 모르는 사람.
안녕하세요. 도착하면 타세요 할 거예요.
저희가 도착하면 탑승하세요랑 그만 타세요. 그리고 출발합니다. 이거 다 말로 명시해 드릴 테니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사진 찍고 있는 거지?
응.
어, 아, 잠깐, 잠깐. 이거 찍어야 돼.
근데 너무 가까워서 다 안 당기지 않아?
나 그 광각으로 하고 있어.
그러니까.
뒤로 가.
아, 뒤에 여기 어깨동무
어깨동무 귀엽다.
탑승하세요.
사진 찍고 있는 거지?
나 찍고 있어. 얘도 찍고 있어.
근데 너무 가까워서 다 안 당기지 않아?